오케이. 별거 없어. 보여줄게. 아니, 댓글에 이쪽 안에 물 뿌리면 큰일 나는 거 아니냐. 차는 드레인 라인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다 빠집니다. 보여줄게요. 쏩니다. 퐁퐁물이던 뭐 일반 맹물이던 물은 들어가면 다 나갑니다. 그러니까 뭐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안에서 물 쏴도 됩니다. 전면 유리도 궁금해 하시더라고. 이거 먼저 끼고 이거 끼면 물 아마 많이 쏴도 거의 안 들어갈 거예요. 이중보호. 지금 물을 썬팅하는 만큼 쏴볼게요. 이 정도면 됐겠지? 짜면 물이 나올 거야. 물 나오죠? 얘는 그렇게 쌌는데 젖지도 않았어, 많이. 물 들어갈 일 거의 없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.